어떻게 오셨어요?
차 타고요? 그나저나 여기 앞에 주차하기가 좀 빡세더라고요. 제일 싼 벤츠 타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영 손님 대접이 별로시네요. 내가 뭐 겨우 푼돈 삼억 빌리러 와서 그런 건가?
아, 삼억. 아까 전화하신 분이구나.
아우, 그래도 우리 형님은 대화가 조금 되시네.
언제까지 상환하시려고? 육 개월? 일 년?
뭐 그지 새끼로 하나. 제가 돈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요. 잠깐 며칠 동안 돈이 필요해서 빌리는 거예요.
아니, 그래서 언제 갚으실 건데요?
내일이요?
내일이요?
빠르면 뭐 오늘 밤에도 가능하고.
아니, 그러면 선이자 안 받고 삼억 드릴 테니까 지장 하나 찍읍시다.
뭐야 이건 또.
자, 말씀해 드릴게요. 삼억을 상환하지 못할 시 최고 이자율 이십 퍼센트에서 상회할 수 있다. 또한 원금 포함 이자까지 상환하지 못할 시 그에 따른 책임을 진다.
이건 뭐예요?
신체포기 각서요.
아, 내일 갚는다니까 형.
우리가 너 같은 새끼를 한두 본 게 아니라서. 한 번만 찍어주세요, 고객님.
알았어요. 찍을게요. 아, 와, 드디어 이 포르쉐님께서 나님에게 와주셨구나.